믹서기 추천 이 영상으로 끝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휴롬 파워 블렌더 믹서기 비엘디이에프더블유에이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구백 와트의 강력한 모터와 육각 블레이드로 무엇이든 빠르고 부드럽게 갈아낼 수 있는 프리미엄 블렌더예요. 얼음, 과일, 채소 등 단단한 재료도 쉽게 갈아낼 수 있어요. 칠백 밀리리터와 오백 밀리리터 용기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양의 재료를 갈아낼 수 있고 버튼 조작이 간편하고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세척이 편리하고 안전잠금 장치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텀블러 겸용 뚜껑이 포함되어 있어 바로 마실 수 있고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요. 휴롬 파워 블렌더 비엘디이에프더블유에이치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 안전성을 갖춘 프리미엄 블렌더예요. 건강한 식단 관리를 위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건강한 스무디와 주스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 있어요. 필립스 파워 블렌더 오천 시리즈 믹서기 에이치알 이이이 팔구십이에요. 이 제품은 팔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이 리터 용기로 한 번에 많은 양을 갈아낼 수 있어요. 유리로 만들어져 위생적이고 세척이 용이하며 삼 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이 편리해요. 또한 소음 수준이 낮아 주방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우수한 이 제품으로 건강한 음료를 즐겨보세요. 필립스 파워 블렌더 오천 시리즈 믹서기 에이치알 이이이 팔구십으로 새로운 요리 경험을 즐겨보세요. 요즘 핫한 주방 가전 키친플라워 쿠킨 트라이탄 고속 파워 믹서기 실버. 오백 와트의 강력한 모터와 트라이탄 재질로 만들어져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믹서컵과 텀블러 뚜껑이 여러 개 포함되어 있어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으로 바나나 주스나 쉐이크를 뚝딱 만들어줘요. 믹서 후 바로 마실 수 있는 텀블러 뚜껑이 있어서 설거지도 간편해요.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을 더 멋지게 꾸밀 수 있고 공간도 적게 차지해서 가게 주방에도 딱 맞아요. 키친플라워 쿠킨 트라이탄 고속 파워 믹서기 실버 지금 만나보세요.